안녕하세요. 오늘도 지월드 포터 봉고 튜닝 전문점을 찾아주신 사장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움직이는 든든한 일꾼 포터와 봉고 오너 사장님들께서는 매일같이 무거운 짐을 싣고 도로 위를 달리고 계실 텐데요. 특히 생수배달 차량은 물이라는 특성상 엄청난 무게의 하중을 견뎌야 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 고민을 해결해줄 핵심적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한 튜닝을 넘어 안전과 효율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임을 함께 이야기해보시죠. 우레탄 코일 보강 스프링은 화물차에 짐을 실을 때 하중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하중 분산에 필수적입니다. 일반 코일 보강 스프링과 차원이 다른 우레탄 코일 보강 스프링은 상하 모두 우레탄이 잡아주어 진동 흡수와 타이어 손상 걱정을 덜어줍니다. 헬퍼 스프링은 기존의 판스프링에 추가로 설치되어 차량의 하중을 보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거운 짐으로 인해 판스프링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고 궁극적으로 판스프링 파손까지 막아주는 든든한 지지대입니다. 일체형 튜닝 쇼바는 가스와 오일 그리고 코일 스프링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어 중량짐, 하체 처짐, 코너링 불안 그리고 차량이 기울고 흔들리며 출렁거리는 현상을 확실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차체의 안정성을 높이고 승차감을 향상시키고 전방 쇼바는 오 단 장력 조절이 가능하여 상황에 맞춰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공차 시에도 적재함이 통통 튀는 현상이 없어지고 좌우 롤링을 현저히 줄여 더욱 안전한 운행을 돕습니다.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내구성과 품질의 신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스테빌라이저는 활대라고도 불리며 차량의 좌우 흔들림을 줄여주는 핵심 부품입니다. 특히 차량이 코너를 돌거나 고속 주행 시 차체의 롤링을 방지하여 주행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매일 고생하는 차량에게 튼튼한 하체를 선물해주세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착한 가격으로 배송도 가능하고 부산점 대구점에 방문하시면 직접 확인 후 구매 설치 가능합니다. 언제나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안전운전하세요.